아이고, 귀하신 분들이 어찌 이리 누추한 곳에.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상민입니다. 자, 여기 지금 신발 보이시죠? 이 신발이 제가 2년 전에 구매해서 2년 동안 아주 열심히 신고 다닌 흰색 스니커즈입니다. 흰색 스니커즈. 저 흰색 스니커즈 샀던 거 맞아요. 아주 아주 예뻤던 흰색깔 스니커즈를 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더럽게 때가 타고 밑창이 거의 다 갈려서 사라졌으며 옆 라인은 이렇게 터져버리기까지 했는데요. 제 예뻤던 흰색 스니커즈가 이렇게까지 된 원인에는 저의 굉장히 안 좋은 게 맞는 건가? 어쨌든 저의 소비 습관의 문제 때문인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저의 소비 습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의 소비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비 습관은 어떠신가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적으로 소유하거나 형태가 있는 물건을 소비하는 것에 있어서 엄청난 귀차니즘이 있어요. 약간 이런 느낌일 거예요. 예를 들어 청바지가 하나 필요해졌다고 가정을 해봅니다. 아, 나 청바지 다 찢어져가지고 사야 되는데 언제 사지? 아, 언제 사지? 인터넷에서 사야 되나? 아, 몰라, 귀찮아, 나중에 살래. 이런 식으로 해서 사려고 했다 못 산 물건이 정말 수두룩 빽빽할 겁니다. 이렇게 귀차니즘에 밀려서 결국에는 소비를 하지 못하게 돼요. 그러다가 갑자기 충동 구매를 합니다. 길을 가다가 조금 시간이 남아서 옷가게에 들린 거예요. 들어가는 순간 아, 나 이거 필요했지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날 그 자리에서 거의 1년치의 소비를 끝낸다고 보면 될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소비에다가 엄청난 돈을 쓰진 않아요. 많이 써봤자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 사용을 하거든요. 충동적으로 구매를 한다고 해도 구매하는 품목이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. 제가 뭐 패션이나 이런 쪽에 엄청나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서 약간 세일할 때 이렇게 골라 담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그 사이에서 되게 좋은 거 찾으면 쾌감이 있단 말이죠. 지금 입고 있는 이 자켓과 이 남방까지도 2년 전에 전부 한 번에 구매했던 제품들이거든요. 그런 식으로 이제 구매를 해서 그 옷이나 신발들이 낡아 떨어져서 진짜 꼬질꼬질해서 남들이 봤을 때 좀 버려라 할 때까지 입고 신어요. 오죽했으면은 저 학교 다닐 때 주위 사람들이 상민아, 너 신발 살 돈이 없어서 그런 신발 신고 다니는 건 아니지? 너 흰색 신발이 검해질 때까지 신으니까 검정 신발은 하얗게 될 때까지 신고 다니겠다? 뭐 이런 식의 놀림을 좀 받곤 했어요. 그리고 제가 생각해도 좀 너무 이상한 건 뭐냐면 내가 실질적으로 들고 있고 나한테 남을 수 있는 소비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런 소비에 있어서는 고민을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고민에서 끝나버리더라고요. 근데 오히려 소비를 하고 나면은 사라지는 것들에 대해서는 되게 겁없이 소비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를 들면 커피, 술, 음식. 이 영상을 저희 부모님도 보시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액수를 공개할 순 없지만 제가 제 소비 내역을 보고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사실 작년에 마음을 먹었던 게 하나가 있어요. 한 달에 10만 원이라도 온전히 나를 위해서 나한테 남을 수 있는 소비를 해보자 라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거를 진짜 채 한 달도 지키지 못했어요. 다 친구들이랑 놀고 술 먹는 데 썼어. 마음 먹은 것도 한 달도 못 지킨 거예요. 정말. 물론 소비에 있어서 어떠한 소비가 더 옳다고 얘기할 순 없지만 나중에 돌이켜봤을 때 그래도 나한테 남을 수 있는 소비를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론 생각만 했지 지키진 못했죠. 효율적인 소비가 뭔지는 알지만 즐거운 소비와 합리적인 소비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접점을 찾도록 한번 노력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답은 이미 나와 있는걸? 내가 술 먹는 걸 줄이고 충동 구매하지 않고 필요한 거는 적어놨다가 너무 많은 고민하지 않고 사기. 이제 마침 3월이 딱 됐으니까 올 3월부터는 한번 다시 도전해봐야겠어요. 나를 위해서 한 달에 10만원씩 쓰기. 좋다. 그럼 저는 이따 또 술 약속이 있어서.